오케이. 그래도 이제 좀 많이 다들 괜찮죠? 뭔가 좀
괜찮아. 잘 모르고 있는데. 슛이 안 들어가는 게 문제야.
몰텐을 써야 되나?
괜히 맞더라.
다쳤어요? 형? 아까? 오늘?
아니, 손을 뭐 다친다 못 치겠어.
아, 일하다가요? 나이스 근수! 첫 득, 첫 득, 첫 득!
공부하다가 공부하는 거.
첫 득 아닌가?
뭐가 중요해 그게.
슈터의 자존심. 나이스 샷!
사이드 사이드.
까비, 까비, 까비!
슛이 지금 처음이잖아.
에?
레이업 레이업 하나 들어가고.
아, 있었어요? 레이업이?
아니 아니 아니. 아예.
뭐야, 갑자기. 너무 긁었나, 내가 형을?
보고 읽었어. 읽어 읽었어.
그, 그, 그. 수비 콜 해주고, 제철 볼! 오케이, 대근 좋다. 대근 수비 좋다.
좋나요?
나이스 샷. 저 정도면 한 백팔십 후반에서 백구십 정도 되지 않을까요?
후반 정도 될것 같아.
그죠?
빵이 커가지고 커 보여.
Nice, nice, nice. 약간 라샷 형님, 그, 형이 그, <laughs> 부르지 말라는 그분. 뭔가 스타일이 비슷하지 않아요?
아 근데 훨씬 잘하는데?
골밑 마무리 능력이라든지. 봐줘. 어, 로우 한번 봐주고. 나이스, 대근. 나이스 컷. 아, 까비. 잘 봐줬다, 기어. 수비 백, 수비 백. 뒤에 봐주고. 까비. 하나 돈다. 이거 봐줘야지. 아. 슛이 좋으셔요. 아. Good shot, good shot. <laughs> 근수. 아이, 까비. 까비 기업. 까비 기업. 어, 아무도 안 도와줘.
와, 핑거 롤.
의외로 뭐.
잘 봤다.
너 거기서 따야 돼.
받아줘. 움직여줘. 다, 다 가만히 있으니까 안 돼. Good shot, good shot. 근수 좀 움직여서 받아주세요. 아, 기염 나이스. 잘 썼어, 잘 썼어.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조심하시오.
근수 괜찮아, 이겨내. 오, 늦었다, 늦었다. 나이스 샷.
일경이 빨리 와요. 거기 있지 말고 빨리 수비. 정돈 이거 재신 거, 이거 재신 거. 커트 이거 이거 와, 이거 그대로 와.
잘 봤다. 받아주고 다시 top. 오케이. 나이스. 좋다, 좋다. 잘 달린다. 오케이. Good shot.
공수 보는 사람이잖아.
네?
공수 보는 사람. 고양시청에서 공부하는
네, 저희 저번에 그 고양시청.
게스트로 갔을 때. 맞지, 맞지.
네.
잊어버릴 수 없는 인상이긴 하지.
그때 게임 진행하셨던 분인 것 같은데.
됐다.
까비 근수.
나패, 나패.
수비 이거 이발 이발. 이거 커팅 간다. 오 번 오십오 바이. 요한아 오 번. 요한아.
없다, 없다. 아이고.
움직여!
됐다.
움직이라고!
나이스 제철!
뭘 오픈이야! 움직여야 골을 주지. 사이드야, 사이드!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뭘 미안해.
들어왔다고.
엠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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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빨리 와 수비.
저기 잘하는 거지.
버리고 위치 앞서. 자 코너 보는 거 봐. 코너 보는 거. 윙 윙 윙 여기 여기. 헤이.
오. Nice fake, nice fake.
내게 설렜네 우리.
잽, 잽, 잽. 괜찮아, 괜찮아, 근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파울이지만 존나 안 괜찮은 표정으로.
차마 그 말은 제가 입에 못 담았는데 대신 해주네요.
아니 누가 봐도
컷! 까비.
근데 그렇지.
아이고. 아, 근수 형이 저런 거 돌파해서 미드레인지 한번 쏴줘도 좋은데.
굿샷이야 굿샷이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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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아무도 안 뛰어요.
또 안 올라가니까 저걸 왜 못하네.
Nice 비, nice 비. 너무 일찍 잡았다. 오, nice 비, 오, nice 비. 쏴야 돼. 컷. 잘 봤다. Nice 제철. 괜찮아, 제철아. Nice. 괜찮아, nice. 기업 괜찮아. 기업 괜찮아. 오렌지 일루션 볼이래요. 일루션 볼. 심판 콜, 심판 콜.
파울 아니고.
근데 왜 심판이 세 명, 형 심판 아니죠? 그리고 쟤, 쟤도 심판인데요?
심판 심판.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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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시간.
까비.